Darling, I've hungered for your touch. Oh, my love.
네, 반갑습니다. 지금 중요한 특보가 내려왔기 때문에 긴급히 라이브 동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 수강생들이 취득세 때문에 고민을 많았죠. 특히 취득세가 세 채가 되면은 8.4%, 네 채면은 12.4%를 부담했습니다. 자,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딴 게 아니고요. 우리 수강생들의 사례를 보면요. 지금 아주 힘들었죠. 수강생이. 우리 수강생이 지금 사천에 아파트를 3개 낙찰 받았습니다. 3개를 받았는데, 이게 받고, 3개를 받고 취득세를 얼마 냈느냐. 원래는 비조정 대상 지역은요. 비조정 대상 지역은 세 채가 되면은 8.4%입니다. 8.4%. 8.4%고 네 채가 되면은 12.4%가 됩니다. 12.4%. 그래서 수강생이 세 채를 받고요. 집에 하나 있는데 세 채를 받았어요. 한꺼번에 이렇게 이제 사천에 물건번호 1번, 2번, 3번, 1억 8천, 1억 8천, 1억 8천 거의 같은 금액입니다. 받았는데 중과를 받아가지고 세금을 내느냐. 그래서 이제 일시적 2주택자를 해가지고 1.1%를 받았어요. 냈습니다. 200만원, 1.1%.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주택, 그죠? 집이 하나 있기 때문에 원래 하나 더 받은 거는 200만원. 그 다음에 하나 더 받았으니까 취득세를 1,500만원, 8.4% 물었어요. 그 다음에 이 내주택자가 돼갖고 네 번째 이거는 세주택자, 네 번째 주택이니까 12.4%를 물었습니다. 그럼 요거를 지금 보면은 금액이 지금 물건번호 1번은 일시적 2주택자 가지고 별 문제가 없었어요. 그러나 2번은 8.4%, 이게 취득세가 이게 1.1이 아니고 8.4%로 물었습니다. 8.4%, 1,500만원. 그 다음에 물건번호 3번은 12.4% 해가지고 2,200만원. 그래서 여기에 세건 낙찰받고 3,900만원 정도 납부했는데 요거를 지금 환급해 줍니다. 환급. 지금 2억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공시가격이 2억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지금 보통 200만 원이니까 600만 원 정도 내면 되고 3천 한 300만 원 정도는 환급을 받게 됩니다. 이게 낙찰이 또 올해 낙찰은 이때 받았지만은 잔금을 24년 31170, 그래서 잔금은 올해 1월달 냈기 때문에 24에 31170 겁니다. 24에 다시요. 1월달 냈기 때문에 잔금을 냈기 때문에 지금 한 3,300 정도 환급을 받는 이런 조치가 지금 발표가 되었습니다. 오늘. 자, 그 상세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긴급하게 놓은 것은 행정안전부입니다. 행정안전부에서 지방의 저가주택 취득시의 중과 기준을 완화하겠다. 이렇게 해서 발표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다주택자, 아까처럼 세주택 이상입니다. 1, 2주택은 상관없어요. 세주택자, 그럼 법인의 주택 취득시의 중과세율을 8인데 원래 지방소득세 합치면 8.4%죠. 그 다음에 12.4% 이거를 적용이 제외되는 저가주택 기준을 지방에 한해서 1억에서 2억으로 완화했다. 그래서 이 지방이라 하는 것은 수도권만 아니면은 예로 부산광역시, 대전광역시, 그 다음에 광주광역시, 대구광역시 다 마찬가지입니다. 뭐 창원시도 마찬가지죠. 지방에 한해서 1억에서 2억 원을 완화했다. 그래서 2025년 1월 1일 이후로 지방의 공시가격 2억 이하 주택 취급분부터 소급을 하겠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많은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좋은 자료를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은 저 왼쪽에 지금 잘 보이죠? 왼쪽에 잘 보이는데 우리 학원에는 지금 저는 이제 창원에서 이제 청담동으로 이렇게 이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엊그제 4월 19일 날 이렇게 개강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수강을 신청하시면은 이런 좋은 자료를 많이 받을 수가 있고 높은 수익을 내는데 제가 적극적으로 도와드립니다. 특히 명도까지, 대출까지. 저는 지난해 집량 출신이기 때문에 경락자금 대출도 뭐 90%까지, 다가구주택도 90%까지 대출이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다가구주택 낙찰받았을 때 낙찰가의 한 90% 정도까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02-446-9940 전화하시면은 뭐 학원에 연결되겠습니다. 수강 신청을 좀 많이 해주시고 010-8765-4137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청담동 4번 출구입니다. 4번 출구, 청담동 4번 출구 오시면은 바로 50m에 학원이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날 2시부터 4시 30분까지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강 신청 많이 해주시고요. 자, 그럼 다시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렇게 이제 발표가 됐는데 오늘 발표됩니다. 오늘이니까 지금 4월 20일이죠. 바로 지금 오늘 발표됐어요. 자, 그래서 내용을 조금 더 보겠습니다. 다주택자. 그래서 원래는 1주택, 2주택자는 막 1.1%죠. 일시적 2주택자까지는 상관없어요. 그러나 이제 세 개째가 되면은 이제 심각해집니다. 8.4. 아까 보셨죠? 우리 수강생이 낙찰을 받으시고 얼마나 냈느냐 보시면은 이 세 개를 받고 4천에 받았죠. 세 개를 1억 8,200짜리 이렇게 세 개를 받았는데 요거를 1번은 200만 원, 2번은 1번은 200만 원, 그럼 2번은 1,500만 원 많이 냈죠. 그 다음에 2,200만 원, 그 다음에 요거는 내주택자가 돼가지고 기존 이분이 하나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지금 하나 플러스 하나 일시주택 이건 상관없어요. 세주택자는 8.4, 내주택자는 12.4로 2,200만 원. 그래서 합계 한 3,900을 냈는데 요거를 200만 원 곱하기 3개를 하면은 한 600 되죠. 아마 한 4천만 원 되니까 600 빼면은 한 3,400만 원을 환급을 받는다. 참 이런 보도자료입니다. 자, 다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주택자, 법인도 마찬가지 주택 취득세율 중과세율을 적용이 제외된다. 법인도 상당히 제외됩니다. 되는 저가주택 기준을 지방에 한해서 수도권 빼고 광역시 다 마찬가지입니다. 지방에 한해서 1억에서 2억 완화하는데 2025년 1월 2일 이후 지방의 공시가격 2억 원 이하 주택 취급부터 소급 적용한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방에 있는 잠깐만요. 자, 지방에 있는 저가주택 중과제외 사례. 기존의 2주택 보유자인 갑씨는 그냥 일실 2주택과는 상관없죠. 갑은 올해 3월 직장이 수도권 외에 지방으로 이전해서 출퇴근이 어렵다. 출퇴근했다. 갑씨는 직장에 있는 지역의 거주 목적으로 공시가격 1억 5천만 원 소형 아파트 한 채, 매매가는 한 2억 되는데 요거를 추가 구입하려고 그러면 세주택이 되는데 했는데 비조정 대상 지역 세주택자에 해당되면서 취득세 중과세율 8%, 지방소득세 합치면 8.4%입니다. 8.4%를 적용한 1,600만 원, 그러니까 여기서 8%께네 1,600인데 또 160도 하면은 1,760만 되겠죠. 부담이 돼서 선뜻 나서지 못했다. 그러나 다주택자의 주택 취득세 중과세율은 비조정 대상지역 세주택자는 8.4%, 그죠? 내주택자는 12.4%가 적용이 됩니다. 그러나 이번 지방세법 시행령 개정으로 주택취득세 중과세 적용이 제외되는 저가주택의 공시가격 기준이 지방에 한해서 1억에서 2억 원으로 완화가 됐습니다. 이제 갑씨는 보유주택 수와 상관없이 1.1%, 1%, 1.1%죠. 1.1% 기본 세율이 적용돼서 200만원, 220만원만 부담하면 지방의 소형 아파트를 추가로 구입할 수 있다. 그 상당히 지금 이제 좋아졌습니다. 그죠? 그래서 행정안전부는 침체된 뭐 이렇게 지역의 활력을 위해서 취득세 중과 제외된 저가주택 기준을 지방에 한해서 1억에서 2억 원으로 완화하는 지방세법 시행령을 개정했다. 그죠? 자, 그래서 내용은 이렇습니다. 1월 이후, 금년 2025년 1월 2일 이후 지방에 소재한 공시가격 2억 원 이하의 주택을 유상 구입한 경우에, 그죠? 낙찰도 마찬가지입니다. 낙찰을 받든지 구입한 사람이 취득세 산정 시 기존 보유주택 수와 관계없이 중과세율 8%, 12% 적용하지 않고 기본세율 1.1%, 그러니까 8.4%, 8.4%, 12.4%를 적용하지 않고 기본세율 6점 이하는, 6억 이하는 1.1% 적용을 하겠다 이겁니다. 자, 비조정 대상지역 3주대에서 8%, 4주에서 12% 중과세율을 적용해왔는데 개정안이 되는 지방의 범위는 수도권 계획법에 따른 수도권 외지로 비수도권만 한다. 자, 수도권은 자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건 제가 넣은 겁니다. 수도권은 여기 수도권입니다. 수도권이고 확대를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해당이 되지 않는 수도권 여기 있으면 벗어난 지역, 요거는 말고, 요거 말고, 요거 위에 지방에는 된다. 이죠. 평택, 안성, 여주, 양평, 가평, 포천, 연천 이렇게 해서 화성, 평택을 벗어나는 지역은 수도권이 아닙니다. 또한 2025년 1월 2일 이후, 그죠? 금년 1월 이후 지방 소재 공시가격 2억 이하 주택을 취득한 뒤 다른 신규 주택을 추가 구입한 경우에 지방 소재 공시가격 2억 이하 주택은 주택수에 제외되는 혜택이 있다. 주택수에서 제외된다 이 말이죠. 즉 새로 구입한 주택의 취득세율 산정 시 지방 소재 공시가격 2억 원 이하 주택은 1세대의 보유 주택수에서도 제외되겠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예를 보겠습니다. 갑씨는 2주택을 보유하고 있는데 금년에 1월 2일 이후에 충남에서 예를 들면 공시가격 2억 이하를 하나 산다. 충남에 충남에 보령시든지 뭐 있겠죠. 그러면은 3월 달에 샀다 그러면은 원래는 8.4%인데 중과가 제외되니까 1.1%고 기존 그러면은 더 냈으면은 요거는 이제 환급해 주겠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나 경기 지역에 살 때는 요게 4월 15일에 만약에 취득할 때는 최량이 12%인데 개정이 돼서 요거는 세주택자에서 8.4%로 하겠다. 그래서 조금 완화가 되는 거죠. 완화가 됩니다. 경기도 지역은 세주택자 때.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당이 되는데 요번 개정안으로 지방주택거래 활성화를 이제 한다 이 얘기죠. 자, 적용 시점 봅니다. 적용 시점. 적용 시점은 이 금년에 1월 2일 이후 취득하는 경우부터 적용이 된다. 그래서 1월 2일 전에 매매 계약을 체결했더라도 1월 2일 이후에 잔금을 매도자 지급한 경우에는 잔금 지급일이 납세된다. 그럼 아까 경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수강생 낙찰 받았죠. 요거 받은 거는 어디 되느냐? 이게 24에 31170 보겠습니다. 24에 31170. 자, 한번 보겠습니다. 24에 31170을 보면은, 자, 저는 지금 옥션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24에 31170. 자, 2024에 경매 같은 경우에 31170 봅니다. 70을 보면은 우리 수강생이 요 세 개를 낙찰받았어요. 세 개. 요 세 개를 낙찰을 작년 12월 달에 받았는데 잔금을 언제 냈느냐? 자, 보겠습니다. 세 개를 한꺼번에 받았죠. 그 잔금을 보니까 다시요. 보면은 이 잔금을 언제 냈느냐? 잔금을 보니까 잔금을 창원에 우리 3년째 수강하는 수강생입니다. 3년차 수강생이에요. 받았는데 대금 납부를 1월 21일 했다. 1월 21일, 배당은 3월 10일이 됐고요. 그래서 1월 21일, 올해 1월 2일 이후이기 때문에 해당이 됩니다. 해당이 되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예전에 취득세를 많이 냈는데 요거를 뭐 환급해 주겠다, 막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2025년 1월 2일 전에 계약을 했더라도 낙찰이 됐더라도 1월 2일 이후에 잔금을 지급을 한 경우에는 잔금 지급일이 납세 의무로 개정안 적용이 된다 얘기죠. 자, 그 다음에 1월 2일 이후 지상주택으로 제한하는 이유는 뭐냐? 제한하는 이유는 뭐냐? 이거죠. 기존 보유한 주택에 대해서 세제 지원이 아닌 지역주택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1월 2일 이후 지방인 주택을 취득한 경우로 한정해 세부담 완화하겠다. 자, 저가주택이 1억에서 2억 된 지방의 범위는, 그러면 이제 지방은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따른 수도권을 서울, 인천, 경기를 제외한 비수도권을 말하는데 광역시가 포함됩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광역시가 포함이 되니까 대전, 광주광역시, 부산광역시 다 마찬가지입니다. 대구광역시 등등해서 이게 포함이 됩니다. 다만 도정법에 의해서 정비구역으로 지정됐다. 그죠? 이런 사업시행구역은 좀 제외하겠다. 정비구역.
자, 이번 개정안은 주택취득세 중과 제뿐만 아니라 주택수 제외도 적용되느냐. 자, 금년 이후에 취득하는 공시가격 2억 이하 주택은 취득세 중과 제외뿐만 아니라 이후 신규 주택 구입에 따른 취득세 산정할 때 보유 주택수에도 제외된다. 그래서 이제 2억 이하는 앞으로 신규 주택을 구입할 때도 요거는 주택수에 된다. 지금까지는 1억 이하죠. 1억 이하는 이렇게 해왔습니다. 해왔는데 지금 2억으로 올라갔습니다. 올라가기 때문에 현재는 1억 이하도 주택은 공시가격 1억 이하는 뭐 법인이든 일반 개인이 10개를 사도 1.1%입니다. 주택 아파트 같은 거는 1.1%인데 공시가격 1억 이하입니다. 1억 이하인데 지금 이렇게 2억까지도 취득세 사는데 보유주택 수에서 제외되고 1월 2일 전에 취득한 공시가격 1억 초과 2억 이하 주택은 이번 개정안 적용 아니므로 적용된 주택 포함된다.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 취득한 1억이 넘는다. 이런 것들은 뭐 예전하고 같이 적용이 아니므로 종전과 같이 주택수에 포함된다. 그 전에, 그죠? 작년 연말까지 거의 취득한 거는 뭐 1억이 초과된 거는 주택수에 포함된다. 자, 개정 전과 같이 공시가격 1억 원 이하 주택은 이번 개정안 적용과 관계없이 종전과 같이 주택 제외된다. 이거는 지금까지 해온 거죠. 지금까지 쭉 1억 이하는 법인이든 개인이든 10개를 사더라도 취득세가 1.1%니까 우리 수강생들이 많이 공시가격 1억 이하를 많이 낙찰 받아왔습니다. 자, 주택 신축 등으로 공시가격이 없는 경우 어떻게 되느냐. 요거는 이제 지방자치단체장이 산정한 가액으로 하겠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법인이 지방의 저가주택 취득한 경우도 적용되느냐. 개인 및 법인 구분 없이 비수도권에 소재하는 공시가격 2억 원 이하 주택 구입 시 주택 취득 시의 중과를 제외하겠다. 아, 법인도 이제 좋아졌네요. 단 주택수는 1세대를 기준해서 산정하고 법인에는 주택수 제외가 되지 않는다. 법인은 주택수 고려할 필요가 없다. 자, 뭐 하여튼 법인도 2억까지, 공시가격 2억까지는 뭐 과감하게 낙찰받아도 취득세는 이제 걱정 안 해도 되겠습니다. 주택을 취득한 사람과 자, 그 다음 봅니다. 우리 사례를 한번 보시죠. 오늘 현재 취득세를 보면요. 원래는 4.6%이 맞습니다. 그러나 6억 이하는 일시적 2주택자까지 6억 이하는 1.1%입니다. 이제 평수가 대형 평수가 되면은 1.3% 되죠. 그럼 6억 초하부터는 조금 이런 센 게 있는데 이거는 참고를 하시고요. 자, 지금 요겁니다. 비조정 세주택, 조정 대상 지역의 세주택 이런 경우에는 8.4입니다. 8.4. 내주택이다 이러면은 12.4였죠. 그래서 아까 수강생이 8.4, 12.4 많이 물었죠. 한 4천만 원, 3개 낙찰받고 4천만 원 물었어요. 그래서 지금 600만 원만 내면 되니까 한 3천, 한 400만 원 정도는 환급이 되겠다. 참 아주 자다가 똥구멍이죠. 자, 법인도 무조건 12.4입니다. 법인. 그러면 이제 법인도 12.4인데 요거를 2억까지는 아예 1.1로, 지금 1억 이하거든요. 1억 이하가 법인도 1.1인데 2억까지도 1.1 해주겠다. 막 이런 뜻입니다. 자, 3번 보면은 취득세 우습게 알면 큰 코 다친다. 세건 낙찰받고 취득세 3,940만원, 한 4천만원 냈다. 이 세 개 낙찰받고 수강생이 이 공시가격이 1억에서 2억 이 사이에 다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냈는데, 그래갖고 이제 물건번호 2번은 1,500, 3번은 2,200 이렇게 해서 아주 고율의 세금을 부담을 했는데 약 4천만 원 냈는데 여기에 200만 원짜리 세 개니까 600을 빼면은 한 3,400만 원 정도는 환급이 된다. 자, 이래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뭐 간단하죠. 200만 원, 뭐 한 주택이라서 200만 원, 이건 괜찮은데, 그 다음에 세 주택이 되니까 8.4가 돼갖고 1,500만 원, 1,500만 원. 그 다음에는 이게 이제 2,200만 원 낸 거를 이제 환급을 받는다. 아주 지금 아주 기뻐하고 있습니다. 연락을 했더니. 자, 또 봅니다. 우리 수강생이 또 한 방에 아파트 4개를 받았어요. 빌라 같은 거. 그럼 요거는 문제가 없느냐. 이래서 우리 수강생이 지금 1번은 1.1%, 2번까지는 1.1%, 맞죠? 일시적이니까. 그 3번은 이게 1,100만 원, 2,100만 원 낸 이 사람은 왜 되냐? 자, 이건 안 되겠죠. 인천광역시 1.1% 요까지는 맞고요. 그 다음 부천시 1.1% 낙찰받고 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수강생가 이렇게 보면은 주택 매매 사업자를만 낸 거죠. 그래갖고 세 번째 주택은 8.4% 냈습니다. 1,100만 원, 1억 3,300원 잡았고 1,100만 원 냈어요. 네 번째 주택은 12.4%, 2,100만 원, 2,100만 원. 1억 7천 낙찰받고 2,100만 원 냈어요. 그럼 요거는 되느냐? 부천시, 경기도, 광주시, 그 다음에 경기도, 부천시, 미추홀구. 이게 지금 허그 겁니다. 허그. 왜냐 그러면은 허그는 다 공실이에요. 공실이니까 낙찰을 받고 수강생들이 보통 낙찰 받고 뭐 1억 낙찰 받아도 대출 8천만 되죠. 되니까 지돈 2천만 원 정도 들어가고 바로 1억 3천 정도 판매하니까 거의 2, 3천만 원 투자해서 2, 3개월 이내에 2, 3천만 원을 버리는 이런 지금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3개월 만에. 그래서 자기 원금에 2천만 원, 3천만 원 넣으면은 3개월 만에 그냥 100% 원금을. 자, 여러분들 뭐 연이율 20% 그러면 사기꾼이죠, 사기꾼. 근데 그렇지는 않고 우리 수강생들은 자기가 자기 명의 낙찰을 받고 대출 여기서 80% 받죠, 보통. 8천만 대출 받고 그 다음에 2천만 원 정도 자기는 투자만 하면은 1억 한 3천에 팔아서 뭐 거의 한 2, 3천만 원 버리는 이런 시스템입니다. 근데 이제 매매 사업자래 가지고 세금도 여러 3천만 원 버리면은 77%죠. 그런데 77% 내지 않고 몇 프로 내죠? 우리 부동산 매매 사업자니까 1년 미만이면 77%, 2년 미만이면은 66% 이런 구간이 있는데 이거 무시되죠. 완전히 그만 6.6에서 49.5%, 그죠? 요 구간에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 한 10% 됩니다. 양도 차익에. 자, 그래서 수강생이 4개나 낙찰받고 하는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이 수강생은 취득세 환급이 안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취득세 주택수 합산하고 중과가 제외되는 주택이 뭐냐 하면은 공시가 1억이야. 요거는 지금도 문제가 없어요. 법인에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문제가 없는데 농어촌 주택 마찬가지였죠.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지방에 받는 것은 아주 취득세가 1억이 하면은 아주 뭐 농어촌 주택은 1억이 아니라도 3억까지 낙찰 받아도 뭐 이거는 취득세가 완만했죠. 했는데 투기 세력이 아니다 이야기죠. 농어촌 주택 받은 사람들은 1억 이하하고 그 다음에 공시가 1억 이하하고 농어주택 뭐 이런 사람들은 투기 세력이 돼가지고 중과가 안 되고 있습니다. 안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그게 이제 1억 이하가 2억 이하로 했죠. 우리 수강생이 1억 4,600 요거를 이제 2억 800에 받았어요. 2억 800에 예전에 경기 좋을 때. 요거도 공시가격은 1억 이하라서 1.1% 내고 아주 기뻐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우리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에 대해서 취득세가 또 개선이 됐죠. 이래서 한 200만 원까지는 자녀들이 주로 생애 최초 주택할 때 취득세 감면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이것도 챙겨야 되겠죠. 챙겨야 자기가 감면을 받는 거지. 면제도 받고 하지 챙기지 않으면 못 받습니다. 자, 또 수강하시면 좋은 점은 뭐냐면은 이렇게 취득세가 이렇게 감면 조항이 있습니다. 생애 최초 200만 원, 종교단체 100%, 지식산업센터 35%, 농업회사 75%, 창업기업은 75%. 특히 창업기업 같은 경우는 30억짜리 공장을 10억에 받았다 그러면은 취득세가 4.6%죠. 4,600만 내야 되는데 한 3,600 정도는 감면을 받는 이런 겁니다. 이런 건데 이런 것도 이제 반대로 또 취득세 중과조항도 있어요. 그럼 이런 거는 이제 수도권 법인 낙찰 받는 사람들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항들을 학원에 수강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수강하면은 왼쪽에 있죠. 수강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2, 3천만 원, 요새는 이 수강생들이 2, 3천만 원 투자해서 허걱고 주로 이런 것 씁니다.
시세가 2억인데 전세가 1억 7천이에요. 1억 7천인데 낙찰을 주로 1억에 낙찰받습니다. 그럼 7천만 원 모자라죠. 선순위 임차인인데. 모자라도 이거는 국가에서 손실 보는 거고, 1억에 낙찰받으면 대출이 8천 되니까 2천만 원 정도 투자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해서 공실이니까 2, 3개월 만에 바로 그냥 매도가 됩니다. 매도가 돼요. 그러면은 2, 3천만 원을 투자해서 2, 3개월 이내에 2, 3천만 원 버린다. 이런 시대입니다. 자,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전화를 02-446-9940 있죠. 010-876-437 전화를 주시면은 우리 부원장이 접수가 될 겁니다. 지금 온라인 반이 거의 저희 학원은 한 상당히 뭐 대다수가 온라인 반입니다. 온라인 반이고 현장에 오시는 분들도 좀 있죠. 있는데 온라인 반도 대부분 전국에서 여러분들이 수강을 다 해도 얼마든지 지난 두 달 동안은 제가 이런 좋은 물건을 222건을 추천했어요. 추천하고 권리분석도 하고 이렇게 실전 투자를 할 수 있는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와 호흡을 같이 하고 싶다 그러면은 빨리 전화를 주셔가지고 합류를 해야 됩니다. 합류를 하시면은 뭐 내 돈 1,000만 원이 작년 연말에 1,000만 원이 올 연말에 1억 6천 정도 될 수 있는 막 그런 수익을 보장하는 물건들이 요새는 허그겁니다. 허그거. 그런 거 위주로 해서 낙찰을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수익을 많이 내시고 여러분들이 100세 시대에 노후를 지금부터 준비해야 됩니다. 엊그제 보도자를 보면요. 5년 전에 270만 원이 지금 적정 생활비가 부부 적정 370만 원, 100만 원 올랐어요. 5년 만에 생활비가. 그렇게 이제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수강을 신청하셔가지고 100세 시대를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됩니다. 1인당 연금을 최소 500만 원은 받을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강 신청해서 여러분이 100세대를 빨리 축복이 되는 100세대를 맞이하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로 취득시 긴급하게 아주 희소식이죠. 아주 희소식. 지방의 저가주택, 그죠? 저가주택 취득세 기준을 완화한다. 이래서 행정안전부에 나온 자료를 가지고, 보도자료를 가지고 제가 풀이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강생이 아주 지금 뭐 난리 났죠. 3개, 4개 받고 지금 뭐 난리입니다. 수익을 뭐 상당히 수익을 내고 있어요. 그래서 취득세 때문에 말이 많았는데 이게 지금 이런 경우에도 3,900만 원 냈는데 뭐 한 4천만 원 냈는데 600만 원, 200만 원씩 해서 600만 원만 내면 되기 때문에 수강생은 지금 한 3,400만 원 정도 이렇게 취득세 낸 것을 환급을 받게 됐습니다. 이런 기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많이 수강 신청하셔가지고 저와 같이 호흡을 하길 바랍니다. 해서 여러분 100세 시대를 미리미리 준비를 잘하길 바랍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라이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